네, 허브가 찾은 곳은 네, 비디제이 피싱클럽 매니저가 운영하는 싸다오피싱이에요. 뭐 간판도 안 켜고 영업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우리 요즘 최근에 쭈꾸미낚시 많이 다니시는데 어떤 에기들이 많이 판매가 되는지, 또 우리 회원님들 중에 또 쭈마스터하고 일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습니다. 아, 또 매장에 늦은 시간인데 또, 또 손님들 계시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싸다오피싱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여기는 온라인 매장, 이제 온라인 위주로, 예, 싸다오피싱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온라인 위주로 운영되는 곳이라, 예, 그냥 택배 불원이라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막 바닥에 깔려 있고, 뭐 다운샷 채비, 봉돌, 뭐 쭈마스타도 있고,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쓰는 이제 일검, 뭐 스페셜, 뭐 칸크레인, 이렇게 다양하게 상품들이 있는데 한번 요즘 제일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에기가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어디선가 여기 또 주인장님이 계실 텐데, 주인장님 어디 계세요? 안에서 일하는 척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아유, 또 FTV 피싱트렌드 진행자 김, 김영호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원입니다.
예, 여기 싸다오피싱 운영자신데요.
어쩐 일로 또?
비디제이 피싱클럽 푸른섬으로 닉네임을 갖고 계신 매니저입니다. 아유, 궁금한 게 있- 있어서 하는데요.
네, 네.
조사님들이 지금 많이 여러 군데 출조를 나가시고 계시잖아요.
그러시죠.
그래서 지역권별로 어떤 거를 또 구매를 많이 하고 계신지 궁금해가지고 한 랭킹 오 정도 지역별로 해가지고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 왔습니다.
네. 음, 네. 일단은 저희도 이제 쭈꾸미 시즌이 되면서 에기가 되게 많이 나가고 있어요. 이제 뭐 문어 시즌에도 많이 나갔고 하는데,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저희는 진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 손님들이 이제 낚시인들이 원하시는 거를 좀 구해드려야 돼가지고 제일 지금 핫한 것들 몇 가지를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먼저 이제 남당리에서 군산권 아래쪽, 그래서 좀 잘 판매가 좀 제일 랭킹 일, 이, 이제 오까지 한번 추천 좀 어떤 게 나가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아니, 당연하죠. 기본적으로 어, 제일 그래도 꾸준히 나가는 거는 이런 종류의 이제 고추장 계열의 이제 redhead 계열의 이제 왕눈이고요.
네. 네.
그리고 올해 되게 많이들 구매하시는 게 이 수평에기라고 하는 이 토토스테 종류가 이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요거, 요쪽 말하는 건가요? 이, 네.
예, 요거는 뭐 다 국산 브랜드고요. 저희는 일제품은 솔직히 뭐 취급을 안 하고 원래부터 안 했고요.
근데 포장지는 다 일본어로 돼 있어요.
아, 이거는 옛날에 이러지, 이래, 이러지 않았으면 안 팔렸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좀 제가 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제조사에서 이제 뭐 한 거기 때문에 우리 그러고요.
예. 예, 호, 혹시 오해, 오해하실 수도 있어서, 예. <laughs> 예.
지금 제일 핫한 에기는
예. 아, 수박.
이 에이제이 색상이랑, 예, 예.
예. 저도 써봤어요. 삼길포에서.
이게 이제 갑오징어가 잘 낚이고요.
네. 예.
지금 이 고추장은 수박, 이 수박은 지금 품절이에요, 저희도.
예.
이제 예, 리얼 내추럴 에기인데요.
이거 리얼 내추럴이죠? 예. 예.
이제 뭐 이름들이 다 틀려요. 다 이제 근데 이제 예, 다 틀리고 이제 저희는 리얼 내추럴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런 거 이제 고추장 정말로 잘 나가고 있어요.
예. 회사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네.
이런 거는 지금 거의 품절이고요.
네.
어, 또 이, 아,
그리고 또, 아래, 아래쪽에서 좀 더 잘 맥히는 거.
요 블루 계열도 올해는 생각보다 정말 잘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블루 계열 아래쪽에서 잘 맥히는 거야?
예. 예.
그러면 인천권이나 여기 뭐 이제 삼길포 쪽에서 나가는 애기들은 어떤가요?
삼길포권에는 좀 희한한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예.
뭐냐면 손님들이 오셔서 색동에기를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 그래요?
예, 저도 색동에 있었어요.
문어 하는데 왜 색동, 문어도 아닌데 왜 색동에기를 쓰세요라고 여쭤보니까 삼길포권이 색동에기가, 색동에기가 되게 잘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색동에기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그래서 저희가 뭐 구비해 놓지 않고 있다가 지금 가지고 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색동에기는 아, 여기 있습니다.
아, 그쪽으로 나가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칠색동에기 요로, 요게 또 잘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저도 삼길포에서 써봤는데 이게 한 육십오 퍼센트는 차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예.
또, 또 색동에기에 또 조금 되게 희한한 게, 근데 또 오천권에서는 이게 안 먹어요.
네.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또 삼길포권에는 또 이게 먹는다고 하니까 얘네들도 패션을 따라가는가 봅니다.
예. 어. 뭐 삼길포에서 저도 써보니까 색동하고 요거 내추럴 에이제이, 에이제이 색상하고 수박.
예. 예, 수박색.
예, 아까 봤던 수박.
수박색은 지금 진짜 압도적이에요. 저희가 되게 수박색 같은 경우는 에기가 많이 들어오는데도 진짜 들어오면 바로 동이 나요.
예. 그리고 저번에도 나도 삼길포에서 쓰다가 걸려서 터졌는데 이거 왕눈이 토토스테죠, 이거.
예. 왕눈이 내추럴 토토, 아직 알려지진 않았는데, 예, 요것도 그렇고요.
왕, 예. 여기 상처난 거 옆에.
왕눈이 토토스테 계열 좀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이거는 상처나게 딱 스크래치 나 있는 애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인천권이나 이런 애들, 인천권 쪽에서는 지금 뭐 우리 회원님들이 여러 군데로 출조 나가시니까 인천권 나가시는 분들은 좀 추천 많이 구매하시는 거 있어요?
근데 인천, 인천권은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 오천권이랑 이런 지금 토토스테, 뭐 수박색, 수박색에서 인천권에서 네.
아, 오천권하고? 예.
얼마 전에 엄청 낚으셨다고 카페 올리셨더라고요.
저번에 또 보니까는 이 구슬에기도, 구슬에기도 잘 먹힌다고 그러는데 요즘 판매 비중은 어때요?
네.
구슬에기는?
구슬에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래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문어용으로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구슬에기도 나오긴 나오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런 기본 에기들보다는 좀 덜, 아, 맞다.
음,
이거 마-, 말씀 안 드렸다. 이게 이제 장축강 에기라고 해서 이제 환해요.
어떤 거요? 예, 장축강, 예.
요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잘 나가요.
뭐 저도 지금 저거 삼길포에서 몇 개 써봤어요.
예, 이거 장축강도 유독 고추장 잘 나가고요.
고추장색.
예, 예쁘잖아요.
예.
그리고 요것도 써봤는데 저도 낚시 가서 접대 촬영 때 사용을 했는데 이 고추장이 괜찮게, 예, 안, 이, 이번 주입니다.
어, 아직 피싱트렌드 방송 아직 안 됐죠. 쭈꾸미 편. 이번 주 금요일 날.
네. 그래서 요 장축강 에기류도 참 잘 나가더라고요.
근데 레이저는 요즘 어때요?
레이저는 솔직히 꾸준해요.
꾸준하게 무난하게 그냥 아래권 남당리 군산권에서는 계속 나오죠.
제일 무난한 거예요. 다 전체적인 거예요. 이거 레이저 같은 경우는 문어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 잘 나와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이저류를 많이 갖춰놓지 않은 게 전에 이제 내년에 이제 저희가 신형 에기류들을 출시를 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개발 중이고 올해부터 이제 작년부터 개발 중이어서 이제 바늘이랑 이제 좀 뭔가 요즘에 트렌드에 맞춰서 개발하고 있는데 이제 요런 기본적인 레이저 에기들은 항상 잘 나갔어요.
음. 아, 레이저 에기는 기본 아래, 아래쪽에서는 상당히 잘 먹히는 것 같아요.
네, 레이저는 진짜 계속 꾸준하게 잘 나가고 있고요.
레이저하고. 예, 예.
뭐 요런 거 같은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뭐 한 열댓 개씩 사서 갖고 다니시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래 거는 상당히 수박, 수박 계열, 카키, 에이제이.
네, 그렇죠.
그렇죠. 고추장.
근데 지금 다 이렇게 해서 종합을 해보면 제일 잘 먹는 고추장 계열이 그래 제일 나아요.
예. 고추장.
왜냐면 고추장 계열이 어느 지역에서든지, 그리고 저희도 물건을 입고를 할 때 비중이 이게 십이면은 이런 건 이, 삼밖에 안 돼요.
고추장 계열. 음. 그러니까 모든 왕론이들에도 그냥 우리 저렴한 왕론이들도 고추장 계열이 무난하게 먹히고, 거기에 이제 지금 요런, 요즘 새로 나온 에기들, 예, 그게 좀 괜찮죠.
그리고 에이제이도 잘 먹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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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수적으로 이제 이런 거는 갖고 다니시면서 또 상황에 따라 틀리니까 바꿔가면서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쵸. 색깔이 약간씩 바뀌어갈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또 궁금하게 했는데 회원님들이나 이게 일반 조사님들 중에도 우리 일검 쭈마스타하고 우리 일검 범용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또 이번에 출조할 때 어떤 거 쓸까 고민들 많이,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아유, 당연하죠.
네.
그거는 제가 이 제작자니까 제가 고기, 그거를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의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일검 쭈마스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 쭈마스터는 저희가 서해안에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타겟으로 만든 낚싯대입니다.
음.
일단은 쭈마스터는 색상은 블루 색상하고
네, 블루색하고 핑크색이죠?
예, 핑크색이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남자는 핑크죠?
아, 남자는 핑크죠. 그래서 핑크로 만들었는데요, 뭐.
네.
그래서 지금 구성은 여기 보시면 버트대, 예, 그리고 중간대, 그 다음 팁 부분으로, 초리대 끝에 팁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네. 어, 쓰리 피스요. 네. 음. 사, 쓰, 쓰리 피스짜리고요.
예, 쓰리 피스죠.
예.
이게 원래 작년에는 버트대랑요, 초리대로만 이루어져 있었는데 이 세 개로 나누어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초보자분들이나 낚시 처음 하시거나 낚시 오래 하신 분들은 왜 피곤하시거나 감 떨어지시면 이 끝에 줄이 걸렸는데 그걸 모르시고 감다가 부러져요.
음, 그쵸. 예, 부러질 일이 있죠.
그러면 초리대 전체를 갈아야 되면은 사만 원, 오만 원 합니다, 이게. 그래서 야, 이거는 낭비가 아닌가 생각을 했죠.
네.
그리고 또 하나 그 생각이 들면서 야, 이게 팁 부분에 액션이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 쓰리 피스로 만드는 거예요.
네.
장점이 뭐냐면 낚싯대 감도도 좋고 뭐 백육십 센티미터라서 짧아서 무게도 가볍습니다. 하지만 부러지시면 우리 낚싯대에서 초리대 두세 개씩 넣고 다니지 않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낚싯대 가서 부러졌어요. 그러면 초리대 하나를 더 갖고, 팁만 갖고 다니시면 바로 팁만 꽂으셔서 낚시를 바로 부러지셔도 걱정 없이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 팀마다 액션이 틀리잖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카본 solid tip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이 쭈마스터 이게 이천십구 년 버전입니다.
음.
이천십팔 년 버전도 많이 팔렸는데 이 팁이 이 하나는 그냥 solid고 하나는 카본 solid입니다.
네. 음. 예, 거- 검은색이 카본하고 solid하고, 예.
그렇죠. 이 solid라는 거는 이제 안에가 이제 가득 차 있다는 뜻인데요. 이건 이제 검은색이 이제 카본 solid라서 이제 빳빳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팁만 끼워서 또 다른 액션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낚싯대가 손으로 구부리시면, 구부리면 보시면 딱 여기 네 마디, 가이드 네 번째, 세 번, 하나, 둘, 세 번째 딱 이렇게 휘시죠.
음. 음. 네. 네네.
이게 구 대 일 액션입니다.
아, 카본 solid tip이면 구 대 일 액션이 나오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러면 solid tip을 넣으면요?
solid tip은
그건 약간 연질, 연질, 성- 연질 쓰- 좋아하시는 분들 쓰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 그냥 일반 solid tip은요. 보시면 아유,
음. 아, 왜 그러세요?
아, 보시면 이게, 이게 한 마디가 더 올라갑니다.
<laughs> 어, 그럼 요거는 액션이 몇 대 몇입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휘어요. 낚싯대가. 이거는 팔 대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팔 대 이.
하지만 팔 대 이라 그래도 느낌은 카본 solid tip이랑 이 그냥 일반 저희 solid 연질 solid랑은 확연히 틀려요.
근데 제가 그 solid tip하고 카본 solid tip하고 다 써봤는데 출조 나가면서 어차피 싸다오피싱 걸 갖고 나가니까 서버볼은 완전 경질은 아니에요.
네.
solid tip은 연, 겨, 연질하고 경질 중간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게 이거 카본 solid? 아, 그렇죠.
예. 예.
경질로 하면은 쭈꾸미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끝에 이제 팁 부분에서 얼마 정도까지 견뎌주나라 해서 저희는 연질 경질을 나누는데, 이게 이제 뽕돌 달고 물살에 따라서 많이 틀려요.
음. 그쵸.
그러니까 연질 같은 경우는 수심 십 미터 내외에서 시즌 쭈꾸미 초반 시즌 있잖아요.
물살이 좀 약할 때
그렇죠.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카본 solid tip은 이제 물살이 좀 있거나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갑오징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가, 가, 갑오징어는 카본 solid tip이 좀 유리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카본 solid tip은 조금 깊은 수심에서 챔질하셔서 이렇게 올리실 때 좀 덜 빠집니다. 이게 이게 확실히 덜 빠져요.
음. 후킹률이 딱 올라가니까 그렇죠.
확실히 좋아요. 근데 또 이제 막 에기 바늘 너무 안 좋은 걸로 하면 안 좋아요.
예.
그리고 일단은 이번에는 또 바뀐 게 이제 가이드까지 이제 블루에 금장으로 바뀌어서 좀 고급스럽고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저희가.
저는 핑크색 갖고 다니는데 핑크색 이쁘고 좋던데요.
아, 핑크색도 엄청 나가죠.
네.
그래서 저희가 뭐 따로 막, 막 좋다 막 이렇게는 막, 막 홍보는 하지 않아요. 어차피 뭐 쓰시는 분들은 좋은 거 알고 또 다른 분들 소개시켜 주시고 하시니까.
그쵸.
근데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이 초보자분들이나 낚시를 좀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뭐 낭비 안 하시고 뭐 중복 투자 안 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낚싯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는 모든 이런 카본이나 이런 조립을 다 저희가 저희 공장에서 직접 합니다.
네.
저희도 다음에, 아니 당연하죠.
아, made in Korea인가요? 네.
저희는 이건 자신할 수 있어요. 제가 조만간에 저희 낚싯대 공정을 유튜브로 촬영을 해서 저도 이제 올릴 건데요.
네.
저희는 직접 카본 소재를 저희가 구매를 해서 공장에서 재단을 해서 이제 성형을 해서 이제 저희가 다 낚싯대 소재를 다 만듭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다 이 가이드 같은 경우도 다 저희가 조립을 해서 사건 공장에서 조립을 해서 순수하게 한국에서 만드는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또 궁금한 일검에, 일검에 대해서 일검, 일검 범용, 예, 거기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솔직히 이 일검 범용이 명성이 좀 많이 줄었어요. 저희가 이 신형 일검 범용을 출시하면서 이제 약간 좀 더 낭창낭창하게 연질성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존 일검 범용은 다운 샷, 외수질 뭐 다 할 수가 있었어요.
멀티죠. 제가, 제가 갖고 있는 거.
멀티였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그렇죠. 그게 범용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되게 일검 H랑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눠놓은 이유가 일검 이 육삼이 범용은 타이라바, 쭈꾸미, 갑오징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제주도 타이라바까지 다 커버를 하고요.
예.
그리고 음,
이거 끝에 액션, 액션으로 따지면은 지금 쭈마스타로 비교하면은 solid 카본 solid tip 약간, 약간 또 틀린가요?
그거랑은 완전 개념이 틀린 거예요. 그렇죠. 완전 틀린 거예요.
네.
이 쭈꾸미 전용 때는요, 이 끝에만 이 휘, 약간 약간 휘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제 이런 거 같은 전체적으로 해요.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이것도 이제 쭈마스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쭈꾸미가 낚이면 끝에가 살짝 이렇게 아시잖아요.
그쵸.
뽕돌, 뽕돌 달랐을 때랑 쭈꾸미 낚였을 때랑은 이 액션 팁이 틀립니다. 이렇게 팁 액션이 틀려요.
쭈, 쭈꾸미, 쭈꾸미 잡혔을 때는 요 앞에만 여기에서 툭 꺾이죠.
그렇죠. 그런 식이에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딱 낚시를 하다가 살짝 들어보면 낚싯대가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잡고 있으면 이 전체적으로 깁니다.
음,
근데 이게 손맛이나 감도가 이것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낚시를 하실 때 부러짐이 또 없어요. 초보자분들도 하실 때. 그리고 타이라바나 이제 다른 낚시까지 겸용으로 할 수 있어서 정말로 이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꼭 쭈꾸미, 꼭 쭈꾸미 전용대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쭈마스터가 좋고,
그렇죠. 쭈마스터가 좋은 거고. 서해안에서만 하실라 그러면. 근데 요거는 또 남해안에 갑오징어는 못해요.
예. 그렇, 좀 틀려지죠.
뽕돌이 높아지기 때문에. 하지만 이, 아, 이 이름 까먹었다.
범용.
이거 범용은 지금 까먹었어요.
<laughs> 예.
죄송해요.
예.
범용은 남해안 갑오징어 낚시 다 커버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낚싯대로 쭈꾸미부터 타이라바, 예.
그렇죠. 그렇죠. 정말로 이 낚싯대는 저도 정말 애착을 가지고 벌써 범용이나 일검실이 나온 지 육, 칠 년이 됐거든요. 많이도 팔리고 하는데 정말로 이 저희가 이제 H에만 너무 사람들이 고객님들이 몰두해 있어서 모르지만, 예, 이 육삼이는 정말로 타이라바랑 쭈꾸미 때 쓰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예, 무, 문어 낚시를 많이 다니시다 보니까 H에 많이 쓰시죠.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면은 정말 저도 낚시 갈 때는 항상 두 대를 같이 갖고 다닙니다.
음. 그래서 일검 범용이라는 게 그 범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깊은 수심, 시즌 후반에 문꾸미, 갑오징어 낚시에 정말 좋아요.
예. 그쵸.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 육삼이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있으신 분들 한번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 사용을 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 낚싯대로 저희도 참돔편 피싱 트렌드에서 요걸로 참돔도 다 낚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백 퍼센트 국산입니다.
국산.
네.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일검 범용은 그냥 선상 자주 타시는 분들 따, 따, 다운 샷 낚시부터 타이라바 쭈꾸미 한 대로 여러 가지 쓰실 분들은 범용 쓰시면 괜찮으시고, 쭈꾸미 철에만 선상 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딱 쭈꾸미 철에만 배 탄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쭈마스터 이렇게 추천하면 될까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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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일검 범용은 뽕돌 삼십 호 이하로 사용하는 낚시에서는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쭈마스터는
쭈마스터는 뽕돌을 이십 호 이상 넘어가시면 그 팁이 끝에 부분이 파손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쵸. 네. 네, 쭈마스터는 이십 호, 범용은 삼십 호까지.
그러니까 그거는 알고 사용하시면 돼요. 네.
아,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많이 구매하러 오십시오.
그리고 피싱트렌드, FTV 피싱 트렌드도 많이 시청해 우리
네. 예. 아, 저희 피싱 트렌드 올해 시즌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많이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내년에 또 방송으로 찾아뵐지는 모르겠지만 장사가 바빠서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피트!
피트!
예, 비디제이 피싱클럽 매니저 푸른선님이고 또 FTV 피싱 트렌드에서 예, 진행자로 활동해 주시는 예, 김용원님한테 최근에 애, 에기가 지역별로 어느 게 좀 더 좀 많이 좀 구매하고 손, 이제 조사님들이 쓰시는지 한번 물어봤고요. 또 우리 회원님들이나 또 일반 조사님들 중에 또 쭈마스타랑 일검 범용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또 출조 나가실 때 어떤 거를 쓸까, 예, 고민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낚싯대를 직접 제작한 우리 또 푸른선님 김용원님한테 직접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예, 쭈꾸미 낚싯대만 이제 선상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예, 쭈마스타 일검 쭈마스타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쭈꾸미도 하시고 뭐 타이라바 다운 샷 낚시를 예, 즐기시는 분들이라면은 일검 범용을 추천드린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그리고 쭈마스타는 이십 호 봉돌까지, 그리고 일검 범용은 예, 추 삼십 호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싸다오피싱에서 우리 김용호님을 모시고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예, 다음에는 또 기회가 되면 저도 피싱 트렌드 촬영하는데 같이 가서 같이 한번 낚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허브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선상 나가실 때 꼭 안전하게 구명복 꼭 입으시고 신분증 꼭 지참하시고 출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